안녕하세요. 위보람과 키린입니다. 허리 스트레칭, 침대 위, 매트 위 다 괜찮습니다. 일단 두 다리를 앞으로 뻗고 앉아볼게요. 그리고 무릎을 약간 접어주세요. 두 팔을 밑으로 넣어서 다리를 감싸주고 고개를 들어 올려서 허리를 곧게 펴주고 하나, 둘, 복부를 끌어넣고 셋, 넷, 허리가 말리면 안 돼요. 다섯, 여섯, 몸을 더 끌어올리면서 어깨를 낮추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두 다리를 뻗고 손을 바닥 짚었다가 왼쪽 다리를 넘겨주세요. 그리고 오른손을 왼쪽으로 넘겨주고 왼손은 등 뒤로 짚어주고 혹은 손가락 짚어도 돼요. 하나, 허리 곧게 펴주고 둘, 시선 측면 바라보고 셋, 넷, 오른 발끝 당겨오세요. 다섯, 여섯, 자세 정해졌으면 눈 감아도 괜찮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와서 두 손을 바닥 짚어줄게요. 그리고 발가락 가볍게 몸쪽으로 당겨오고 허리를 최대한 펴면서 시선 멀리 바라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가능한 사람은 약간 더 앞으로 가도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슴 더 열어주고 열. 돌아와서 왼쪽 다리 앞으로 뻗어주고 오른쪽 다리 넘겨볼게요. 그리고 왼손으로 이렇게 팔을 뻗은 채로 네, 허벅지 위에 올려놓고 오른손 등 뒤로 멀리 보내주고 하나, 둘, 셋, 넷, 어깨 최대한 낮추고 다섯, 여섯, 허리는 더 곧게 펴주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와서 시선 정면 바라보고 손으로 편안하게 짚을 수 있는 곳을 짚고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가슴 열어주고 시선 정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복부 넣고 일곱, 어깨 낮추고 여덟, 아홉, 열. 돌아올게요. 자, 이제 다리 풀어주고 두 발을 서로 발날이 맞닿게 하고 무릎을 접어줄게요. 자신의 골반부터 발 뒤꿈치까지의 간격은 주먹 한두 개 정도 충분히 넓혀주면 돼요. 그리고 손을 등 뒤로 짚어줄게요. 팔이 바닥에서 수직이 되게 하고 가슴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고개 넘길 수 있는 분들은 넘기고 시선 정면 봐도 괜찮아요. 셋, 넷, 가슴 최대한 끌어올리고 다섯, 팔 더 뻗어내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와서 자, 발을 이렇게 잡아도 좋고 아니면 손을 바닥 짚어줘도 좋아요. 그 다음에 허리가 말리지 않는 곳까지만 앞으로 숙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전혀 갈 수 없는 분들은 상체 곧게 세우고 발 잡고 있어도 돼요. 여섯, 일곱, 여덟, 가슴 더 열어주고 어깨 낮추고 아홉, 마지막 열. 마신 호흡에 상체 일으켜 세우고 두 무릎을 손으로 감싸쥐고 이렇게 천천히 모아줄게요. 그리고 바닥에 엎드려 볼게요. 두 손, 두 팔꿈치 모두 어깨 넓이 만들어주고 손가락 쫙 펼쳐주세요. 팔꿈치 구십 도. 두 발 역시 자신의 어깨 넓이 혹은 어깨 넓이보다 약간 더 넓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가슴 최대한 열어주면서 하나, 시선 멀리 바라보고 둘, 어깨 낮추고 셋, 목이 최대한 길어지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목 더 길어지게 가슴 더 열고 아홉, 열. 내려가서 한 호흡만 쉬었다가 손을 가슴 옆에 짚어주고, 자, 이 동작이 어려운 분들은 앞서 했던 동작 계속 유지하고 있으면 돼요. 마시면서 가슴 끌어올리고 허리가 아프지 않는 곳까지만 팔꿈치 뻗어볼게요. 하나, 둘, 팔꿈치 약간 계속 접고 있어도 되세요. 셋, 넷, 괜찮은 분들은 조금 더 뻗어보고 다섯, 여섯, 일곱, 가슴 더 열어주고 여덟, 아홉, 열. 내려가서 바닥에서 한번 호흡 고르고 쉬었다가 이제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볼게요. 몸을 뒤집어서 자, 자신의 발 뒤꿈치와 엉덩이가 최대한 가까워지게 해보세요. 두 발과 두 무릎은 모두 자신의 골반 넓이 정도를 만들어주고 팔을 쭉 뻗어주세요. 발 뒤꿈치에 손이 닿을 수 있는 분들은 닿으면 더 좋아요. 그리고 팔꿈치 바닥에 편안하게 대고 그 상태에서 오른쪽 발을 가져와서 왼쪽 자신의 허벅지 위에 올릴게요. 그리고 왼손으로 발목을 편안하게 잡고 오른팔은 측면으로 뻗거나 아니면 팔꿈치 이렇게 접어도 괜찮아요. 마셨다가 내쉬면서 자신의 왼발이, 아, 자신의 오른발이 왼쪽으로 넘어가서 바닥에 닿게. 그리고 시선은 오른쪽 바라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고, 자, 이제 두 손을 이용해서 자신의 왼쪽 허벅지 밑을 끌어안아 줄게요. 하나, 둘, 편안하게 지그시 셋, 어깨 낮추고 넷, 다섯, 무릎이 아프지 않는 만큼만 끌어당기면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손을 풀고 다리를 풀어주세요. 자, 발 위치하고 왼쪽 다리 넘겨주고 오른손으로 왼쪽 발목 잡아주고 왼팔 측면으로 넘겨주고 그 다음에 천천히 몸을 기울여서 발이 바닥에 가까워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와서 두 손으로 자신의 오른쪽 허벅지 밑을 잡아주고 끌어당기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을 풀고 발 내려놓고 두 발 역시 풀고, 자, 이제 뒤꿈치가 최대한 엉덩이 가까워지게 하고 다시 한번 팔을 뻗어서 자리 잡아주고 무릎, 발 모두 골반 넓이 만들어주고 팔꿈치 바닥 살짝 댄 상태에서 마시면서 골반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내려놓고 다섯 번 반복할게요. 둘, 마시면서 최대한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내려놓고 셋, 마시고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내려놓고 넷, 마시고 내쉬고. 자, 마지막 한번 가볼게요. 마시고 끌어올리고, 자, 끌어올린 상태 최대한 유지하면서 가슴을 더 열어주고 혹시 가능한 사람들은 깍지를 끼우고 팔을 더 뻗어주세요. 그리고 견갑골을 모아주면 가슴을 더 열어줄 수 있어요. 셋, 둘, 무릎 넓어지지 않게 마지막 한 호흡 천천히 내려와서 두 다리 끌어안고, 자, 그 다음에 다리 편하게 감싸준 상태에서 앞뒤로 몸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해서 등을 좀 풀어줄게요. 움직이다가 자리로 돌아와서 앉을게요.
자, 두 다리를 몸의 중앙에 뒤꿈치가 오도록 해서 안고 눈을 잠시 감고 편안하게 호흡 고르고 지금까지 위보람과 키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